2025년 음력 12월 토끼띠 운세. 토끼띠 음력 12월 운세요? 이거 생각보다 괜찮은데 조심할 것만 조심하면 됩니다. 바로 확인. 재물운. 좋은 점 안정적으로 들어와요. 월급쟁이면 보너스 기대 가능. 부업하는 분들 단골 생김. 착실하게 모으는 달. 나쁜 점 지인 때문에 돈 나감. 밥 한번 사줘. 빌려줘 이거 많음. 특히 친한 사람한테 돈 빌려주지 마세요. 99% 안 갚아요. 진짜. 괜히 선심 쓰다가 통장 텅텅. 연애운. 솔로 조용히 좋은 사람 나타남. 번개보단 소개팅이 확률 높음. 12월 중순 이후가 찐 타이밍. 커플 솔직히 좀 심심할 수 있어요. 토끼띠가 너무 조심스러워서 상대방이 답답해할 수도. 가끔은 확실하게 표현하세요. 알아서 해. 이거 관계 망치는 지름길. 건강운 나쁘진 않은데 주의 스트레스가 몸으로 옴. 소화불량, 두피 가려움, 피부 트러블. 예민해지면서 잠도 잘 안 와요. 연말 스트레스 받지 마세요. 해결책, 혼자만의 시간 필수. 명상, 산책, 좋아하는 취미. 토끼띠는 쉬어야 충전됨. 무리하게 모임 다 가지 마세요. 직장 학업, 조용히 인정받는 시기. 토끼띠 특유의 섬세함이 빛남. 디테일한 일 잘 처리해서 칭찬받아요. 함정 눈치 너무 보지 마세요. 이거 말해도 되나? 고민하다가 기회 놓칠 수 있음. 의견 있으면 부드럽게라도 말하세요. 12월은 의외로 들어줌. 클로징 63배 70초. 한 줄 요약. 음력 12월은 차분한 행운의 달. 조용히 좋은 일 생기는데 선 긋는 연습하세요. 애노할 땐 확실하게. 토끼띠 여러분 파이팅. 리얼 포인트. 안정적인 재물은 착실히 모임. 조용히 인정받는 시기. 솔로는 소개팅으로 좋은 인연. 섬세함이 빛나는 달. 지인 때문에 돈 나갈 위험 선 긋기 필요. 스트레스가 몸으로 소화불량. 피부. 눈치 보다가 기회 놓칠 수 있음. 커플은 소극적이면 답답해함.